안녕하세요. 머리하는 숑입니다. 요거 물어보시는 분들 계셔서 요거는 묶는 거 자체로 되게 완성도가 높은 약간 scrunchie고요. 오늘 12시, 밤 12시부터 구매 가능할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 제가 준비한 올림머리는 제가 하고 싶은 올림머리 준비했어요. 좀 짱짱하게 비틀면서 이렇게 비틀면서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준비했고요. 좀 깔끔하게 조금 약간 꾸안꾸 스타일도 예쁘겠지만 이렇게 올림머리 모양 만들고 싶어서 오늘은 만들어 봤고요. 이게 짱짱한 상태에선 여러분 U핀으로 고정해도 고정이 잘 돼요. 근데 살짝 이렇게 만졌을 때 느슨한 느낌이 든다면 실핀으로 고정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모양 만들 때 이렇게 한 곳으로 뭉쳐지는 느낌보다 여러분 이렇게 한 곳으로 뭉쳐지는 느낌보다 이렇게 비틀면서 원하는 곳으로 같은 곳이 아닌 다른 곳으로 위치를 옮겨서 이렇게 고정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돌려주면서 하면 편하겠죠. 그래서 살짝 느슨한 느낌이 든다면 이렇게 한 번 더 돌려서 실핀으로 이번에는 고정해 볼게요. 그래서 실핀으로는 그대로 U핀처럼 꽂아서 그대로 두피 가까이 실핀으로 고정해 주시면 돼요, 여러분. 그래서 머리 길이나 숱에 따라서 모양 살짝 다르게 해주셔도 되고요. 남은 머리 비틀면서 오른쪽이나 왼쪽이나 그대로 가져가 주시면 되고요. 요즘에는 잔머리가 삐져나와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냥 만들면 편하죠. 근데 예전에는 막 안쪽으로 숨기고 제가 초기 영상은 그렇게 했었는데 지금은 자연스럽게 빼주는 게 더 예뻐요. 그래서 끝머리만 왁스나 헤어스프레이 이용해서 마무리 해주시면 되고요. 만약 행사 때 하실 거면 포인트로 헤어 액세서리 포인트로 하셔도 좋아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남은 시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